옛날 봉래산에는 구척 장신의 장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마을에 내려와 끼니를 해결했죠. 장사는 한 끼에 한 마리나 되는 엄청난 양의 밥을 먹었습니다. 늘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언젠가 꼭 은혜를 갚아야 할 텐데.
그때였습니다. 요즘 매일 밤 괴물이 나타나 처녀들을 잡아간다는 소문이 들려왔죠.
장사님, 저희를 구해주세요.
장사는 은혜를 갚을 때가 왔음을 직감했습니다.
내가 그 괴물을 물리치리라!
그날 밤 장사는 괴물을 기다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바다에서 나타난 것은 다름 아닌 이무기였습니다. 그는 망설임 없이 괴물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싸움은 치열했습니다. 장사의 몽둥이와 괴물의 발톱이 맞부딪히며 천지를 뒤흔들었죠. 결국 장사는 깊은 상처를 입고 쓰러졌지만 그의 마지막 일격에 괴물은 바다 깊이 가라앉았습니다. 장사의 시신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신발 모양의 거대한 바위가 남았습니다. 마치 그의 용맹한 혼이 깃든 듯 굳건히 바다를 지키고 있었죠. 사람들은 그 바위를 장사바위라 부르며 영원한 영웅의 희생을 기억합니다. 봉래산의 거인 장사바위는 오늘도 영도를 굽어보며 그 전설을 말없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어느 해 겨울 설정 스님은 포구 마을에서 떠도는 남매를 만났습니다. 누나 가미는 화재로 앞을 보지 못했고 5살 동생 길손이는 철없이 뛰기만 했지요. 부모를 잃고 방황하던 남매를 본 스님은 말했습니다.
우리 절로 가자. 추운 겨울을 함께 나자.
가미는 눈이 보이지 않아도 마음씨가 곱고 부지런했어요. 길손이는 장난이 심했지만 스님은 한 번도 그를 꾸짖지 않았지요.
길손아, 내 마음을 볼 수 있는 공부를 해보지 않겠느냐?
스님의 말에 길손이는 깊은 산속 암자에서 마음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스님이 장을 보러 간 사이 큰 눈이 쏟아졌습니다. 길손이는 혼자 남겨졌고 평소 들어가지 말라던 법당 문을 열게 되었지요. 법당 안에는 자비로운 관세음보살 탱화가 걸려 있었습니다. 길손이는 가만히 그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떨리는 입술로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엄마, 엄마가 여기 계셨구나.
길손이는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누나의 눈이 뜨이게 해주세요. 모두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날 밤 어린아이의 순수한 마음은 눈송이보다도 조용히 그러나 깊게 하늘에 닿았습니다. 며칠 후 돌아온 스님은 길손이가 법당 안에서 고요히 잠든 모습을 보았습니다. 부처님의 품에 안긴 듯 평화로운 얼굴이었지요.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5살 아이가 폭설 속에서도 부처의 도움으로 살아남았다고. 그래서 그 암자를 오세암이라 부르게 되었지요. 깊은 산속에 낡은 절이 있었습니다. 그 절의 주지 스님은 천일 기도를 마치고 그날 밤 부처님을 꿈에서 뵙게 됩니다.
내일 아침 잠에서 깨어 산을 내려가라. 그리고 처음 만난 사람에게 시주를 받도록 하라.
스님은 계시대로 산을 내려가 길가에서 만난 첫 남자에게 시주를 청합니다. 그 남자는 자신이 가진 전재산 100냥을 기꺼이 시주하겠다고 합니다. 53세 그는 40년 동안 머슴살이를 하며 장가 한 번 못 가고 모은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소문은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스님이 순진한 머슴을 속여 돈을 갈취했다는 비난이 절을 향해 쏟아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자는 중풍에 걸리고 이어 눈까지 멀어버립니다. 스님은 그를 헌신적으로 돌보았지만 그날 밤 호랑이가 절에 침입해 남자를 끌고 가고 말았습니다. 남자의 마지막은 너무도 허망했습니다.
도대체 왜 그를 그렇게 만든 겁니까?
스님은 결국 부처님의 이마에 도끼를 내리꽂고 절을 떠납니다. 30년이 흐른 어느 날 새로 부임한 원님이 도끼를 쑥 뽑아냅니다. 그리고 나타난 한 남자, 바로 30년 전 그 스님이었습니다.
전생에 나으리는 머슴이었고 저는 그에게 시주를 청한 스님이었습니다. 부처님은 그가 업을 이번 생에 모두 치르게 하신 것입니다.
부처의 이마엔 상처 하나 없었습니다. 부처님은 처음부터 모든 것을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후 원님은 절을 다시 세웠고 스님은 그 절의 큰 스님이 되어 많은 이들에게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그 인연은 부처님의 깊은 뜻이었습니다.